네, 한국에서 이 방송을 기대하는 일본어 한자 회원 여러분, 또 일본어를 배우시는 한자 회원 여러분, 동양북스에서 나온 가장 쉬운 독학 일본어 첫걸음이라는 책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동영상 강좌 하고 있는 거, 무료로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CD가 달려 있는데 CD 안 들어봤습니다만 터무니없을 거라고 봅니다. 예, 챕터 2를 보시죠. 챕터 2가 66페이지부터 나옵니다. 챕터 2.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일본어는 A와 B です. 여기에 이 문장에 거의 다 들어있다 그랬죠? A와 B です에 A와 B です 문장이면 일본어는 거의 끝나는 겁니다. A와 B です, A와 B です. 자, 그러면 A에 들어갈 게 뭐 있어요? これ, こ, そ, あ, ど라 그랬죠? それ, あれ, どれ. 자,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무엇입니까? これは何ですか?これはペンです。これはメガネです。これは花です。これは口です。これは本です. 그렇죠? 네. 그러니까 A에다가 어떤 것든 집어넣고 A와 B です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다 되는 거죠. こ, こ, 소, 아, 도. 그래서 고소하다만 알면 일본어는 거의 끝난다 그랬죠? 요거는 이제 これ는 가까운 것을 가리키는, 예, 지칭 대명사죠. 인칭 대명사, 뭐 지칭 대명사, 지시 대명사 이런 것들이 전부 다 こ, そ, あ, ど가 앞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これ는 가까운 것을 가리키는, 예? それ는 적당한 거리에 있는 거, 그쪽에. 제가 여기 있고 저쪽에 있는 사람에게 그건 뭐냐 할 때, あれ는 저쪽이니까 나와 이 A와 B가 봤을 때 멀리 있는 거 저쪽. どれ는 어느 쪽 이런 얘기죠. 어느 것 이런 얘기입니다. 자, これは何ですか?何ですか? 뭡니까? 네. それは何ですか?あれは何ですか? 자, 여기 여러분 책 보시면 これは何ですか? 이건 뭡니까? 이랬죠? 何ですか의 何은 뭡니까? 의문사겠죠? 何ですか? What? 이런 얘기겠죠? 何ですか?これは何ですか? 뭡니까? 이런 얘기예요. これはそれは何ですか? 저건 뭡니까? あれは何ですか?どれですか?どれは何ですか? 저것은, 예, 어느 것은 무엇입니까? 이런 얘기. 간단하죠? A와 B です. 자, 그 다음에 それは日本語の本です. 자, それは日本語の本です.
本です. 됐죠? 日本語の本です. 일본어 한자는 이게 이제 本인데, 예, 이건 원래 근본할 때, 근본 그러잖아요. 나무 줄기를 말하는 게 나무, 이게 나무의 기둥이 되는 거. 이게 근본이잖아요. 뿌리 근자니까. 그런데 일본 사람들 이것을 책으로 써요. 원래 책 책자가 따로 있어요. 책 책자가. 근데 일본에서는 이 혼자를, 근본 본자를, 줄기 본자를 책으로 씁니다. 本です.本です 그래요. 자, それは日本語の本です.日本語 그랬죠. 어자입니다. 日本語の本です.日本語の本です. 자, 日本語の本です.日本語の本です. 여러분 여기서 유의해야 될 게 の가 있죠. 日本語の本です. 일본어와 한국어의 차이점 중에 하나가 명사와 명사가 붙을 때 일본 사람들은 반드시 の를 집어넣습니다. 거의 100%라고 할 정도로. 우리는 일본어의 책 안 그러잖아요. 일본어 책 그러잖아요. 내 책, 나의 책이란 말 하듯이 일본 사람들은 일본어 책 할 때 반드시 명사와 명사에는 の를 집어넣습니다. 소유격 조사죠. の. 일본어의 책입니다. 日本語, 고 일본어의 책입니다. 한국어 책은 韓国語の本です. 미국은 아메리카잖아요. 아메리카. 그러면 アメリカの本です. アメリカ語 이라는 게 英語라 그러죠. 예. 영어니까 英語로 アメリカ語라 그러지 않고 英語 그래. 영어라고. 英語の本です.日本語の本です.韓国語の本です. 내 책은 私の本です. 당신 책은 あなたの本です. 선생님 책은 先生の本です. 바보 책, 저 바보놈 책이야. バボの本です. 이러면 되는 거예요. の를 넣어야 돼요. バボの本です. 나의 책, 私の本です.先生の本です. 자, それは A와 B です. 뭐? B가 뭐예요? 日本語の本,韓国語の本,英語の本. 그렇죠? 이 の는 명사 명사 사이에 들어갈 때는 소유격 조사가 되는 거예요. 네. 누구누구의, 나의 책. 이렇게 되는 거죠. 자, こそはど, 네, 이렇게 살펴보시겠죠? 자, 그 다음에 68페이지. あれもあなたのあれもあなたの本ですか?あれも. 자, 보십시다. あれも, キムさんの本ですか?
あれも本さん、김さんの本ですか?あれも, あれも, 저것도, 저것도, 일본어 조사나 우리말 조사나 똑같아요. 발음이 약간 다를 뿐이지 쓰임새가 거의 같아요. あれも김さんの本ですか? 여기도 명사, 네, 김さんの 책. 자, 저것도 당신 차입니까? あれもあなたの車ですか? 자, 저것도 당신의 텔레비입니까? あれもあなたのテレビですか?あれもあなたのボールペンですか?あれもあなたのメガネですか?あれもあなたのカバンですか?あれもあなたの携帯 휴대폰 携帯ですか?あれもあなたの恋人. 이 말은 あれも 저것도 당신의 애인입니까? 이런 말은 아니지만 그냥 말을 만든다면 그런 거예요. あれも, あれも, それも,これも,あれも, 金さんの本ですか. A와 B です 다 들어가요? 자, 그렇죠. 자, 友達のスミスのです. 제 69페이지 보면 友達の友達の友達のスミス友達のスミスのです. 友達는 친구란 말입니다. 友達.友達 한자 복잡하니까 지금은 놔두시고 友達 친구예요. 友達. 일본 노래 아는 사람들 많잖아요. 友達라는 이 말 들어가는 거 많아요. 友達 친구입니다. 友達のスミスのです.友達인 친구인 스미스의 것입니다. 이것도 소유격이죠. 私のです. 제 것입니다. 私のです.その本はその本はその本は 그 책은 A는 네? その本は私のです. 제 것입니다. この本は 이 책은 私のです. あの本は 저 책은 私のです. 이 책 この本 그 책 その本 저 책 あの本 저, 이, 그, 저, 어느죠? 자, 이건 이것이고, 이건 이 책이고. 네. 우리말하고 똑같죠? 네. 이그저 어느, 이그저 어느. 아, 이제 이그저 어느, 이그저 어느 놈. 네. 이그저 어느. 고소하도만 알면 다 되는 거예요. 자, 友達のスミスのです. 여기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の가 들어간댔죠? 네, 友達인 스미스 것입니다. のです.の本です에서 本이 빠진 거예요. 그렇죠. 예.
私の、私のです. スミスのです. 자, 보십시다. スミスのスミスのです. 이게 이제 긍정일 경우고, スミスのではありません. スミスのじゃありません. 이건 생략형이에요. じゃ는 네, 생략형. 이거 です에서 ではありません, じゃありません. 똑같습니다. 의미는. 자, 私のではありません. スミスのではありません. 제 것이 아닙니다. 아, 제 것이 아닙니다. スミスのではありません. スミスのじゃありません. スミスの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私の本はどれですか? 제 책은 어느 것입니까? 私の本はどれですか? 여기에 책이 많아요. 私の本はどれですか? 제 책은 어느 것입니까? これです. 이것입니다. あれです. 저것입니다. それです. 그것입니다. こそあど. 이런 얘기죠. 자, こそあど만 알면 일본어 끝납니다. 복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챕터 2입니다. これ,それ,あれ,どれ, こそあど. 자, これは何ですか? 이것은 무엇입니까? 자, 그러면 저쪽 사람 앞에 있는 걸 それは何ですか? 내가 이제 이 사람이, 자, 보세요. A라는 사람 여기 있고 B라는 사람 여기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물건 책 가지고 이걸 가지고 가리키면서 A라는 사람이 뭐라고 묻는가 하면 あれはそれは何ですか 이렇게 물어야 돼요. 여기서 볼 땐 떨어져 있잖아. それは 그거 뭡니까 하면은 이 사람은 대답을 자기 앞에 있으니까 これは 이렇게 대답해야 되겠죠. 자, それは何ですか? 그럼 나는 これは本です. 이렇게 대답해야 되죠. 근데 이 두 사람에게서 떨어져 있는 이것에 관련해서 이건 이제 사과입니다. 자, A와 B가 있습니다. 자, A가 이거 가리키면서 あれは何ですか? 저건 뭡니까? 하면 이 사람도 대답할 때 あれは사과です. あれはりんごです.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わかりましたか? 예. あれは는 듣는 사람과 말하는 사람 쪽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를 あれは 저것은 이고, それ는 내 앞에는 없는데 저쪽 앞에 있는 거 それ. 내 앞에 있는 건 これ. こそあど. 그러니까 근칭, 중칭, 원칭. 근칭은 가까운 걸 칭하는 거. 중칭은 중간 정도. 원칭은 멀리 있는 거. 이런 뭐 문법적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A와 B です. こそあど 지칭 대명사, 에? 지시 대명사. 자, この本 이 책, その本 저 책, 아니 그 책, あの本 저 책, 어느 本どの本. 자, 이것, これ, それ, あれ, どれ. 자, 내 책은 어느 것입니까? 私の本はどれですか? 이 책은 스미스 것입니다. この本はスミスさんのです. 이 볼펜은 제 것입니다. このボールペンは私のです. 당신 것입니다. あなたのです. 저 사람 겁니다. 저 사람 のです. 선생님 것입니다. 先生のです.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